감독이 촬영을 중지시킨다.
깜짝이야. 10분만 쉬었다 갈게요.
민우가 걸음을 어딘가로 옮기는 사이 예술은 지영에게로 향하는 민우를 발견한다. 두 사람이 웃으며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눈다.
아, 진짜 어찌저찌 지나갔다. 촬영 하나 끝날 때마다 수면 갉아먹는 것도 아니고.
엄지는 예술의 기색을 살핀다.
근데 오늘 이상하다. 하긴 첫 PM이 빡시긴 하지. 근데 찬이는 어디 갔어? 원래 현장에 끝까지 남아서 쪼아대던 사람.
민희가 온다.
그러니까요. 안색도 좀 안 좋아 보이시던데.
뜸띠?
선배, 근데 아까 침대에서 두 분 무슨 일 있으셨어요?
아니, 정리나 해. 무슨 일이 있어요?
예술이 자리를 뜬다.
있는데.